누르고 혼자 수업을 시작해요. 애들은 다 떠들고 있는데.
자, 이거 사차함수 나와 있고 이 두 점에서 극대를 갖는데, 그래서 이거 미분해서 영 되는 거 찾아야 되니까 이렇게 인수분해 쭉 해봤어.
네.
그러니까 여기 a가 있어서 인수분해가 복잡할 줄 알았는데 되게 쉽게 돼요. 마이너스 사 엑스로 묶으면 x제곱 빼기 사 에이 제곱 돼서 이렇게 합차 인수분해까지 다 되고 이렇게 x값 세 개 나온다.
아,
그럼 이제 셋 중에 두 개가 이거 둘이거든? 근데 이제 범위가 나와 있어. A 양수래. 그럼 이거 양수, 이거 음수예요. 그 다음에 b는 일보다 크대.
아, 다섯 개야?
그럼 이거 양수고 이거는 음수죠.
걔는 음수겠죠. 네.
어.
이만 팔천 원.
하나는 영이잖아.
아,
그럼 이 둘은 영 아니니까. 그럼 양수는 양수끼리, 음수는 음수끼리 같아야겠지?
가지가지 하네.
네.
그러니까 이 에이가 b라는 거고 마이너스 이 에이가 이 마이너스 이 비라는 거지.
아, 끝났다.
그럼 이제 이거 둘 연립하면 에이비 나와서 끝나는 거죠.
A는 일, B는 이.
전 바본가 봐요, 선생님. 다 더워.
음, 별로 어려운 건 아니었어요.
수학은 정말 더워요, 그치?
자, 다음 십 번.
평가원.
아, 맞네요.
자, 극대값이 사다. 에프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크다. 에프 마이너스 이를 구하시오. 자, 뭐 <clears throat> 얘도 이제 극대극소 얘기했으니까 미분해야죠. 자, 미분합니다. 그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엑스 삼 에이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됐는데, 일단 삼을 묶을 수가 있어. 자, 그 다음에 a가 있어서 인수분해가 안 될 것처럼 보이지만 됩니다.
세개요.
그죠? 어떻게 돼요? 이게 a 빼기 일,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더하면 나옵니다.
A 플러스 일. 네.
그죠? 그러니까 이제 x가 a 마이너스 일이거나 a 플러스 일이라는 두 값이 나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가 극대고 하나가 극소입니다. 그럼 언제가 극대인지 찾아낼 수 있을까? 우리 이제
네.
네.
삼차함수 그래프를 배웠기 때문에 지금 최고차항계수 양수니까 이렇게 생긴 그래프일 거야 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럼 이제 왼쪽이 극대고 오른쪽이 극소예요. <clears throat> 그럼 이제 둘 중에 뭐가 더 작고 뭐가 더 큰지만 알면 되거든?
네.
둘 중에 뭐가 더 작아?
A 마이너스 일.
이게 무조건 작고 이게 무조건 큰 거 아니야? 그지?
네.
왜냐면 여기다 이 더해야지 이거거든. 그럼 이제 여기서 극대라는 거고, 그럼 a 마이너스 일을 여기 집어 넣었을 때 그 값이 몇이라는 거야?
사라는 얘기인데.
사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그걸로 a 값 찾아주시면 되겠네요.
근데 이걸 다 대입, 진짜 다 대입해가지고 풀어야 돼요, 설마?
근데 그것도 굉장히 짜증난 상황이네.
근데 평가원이라 가지고.
어떻게 인수분해 안 되나? 이게 인수분해 되면 인수분해 된 곳에 넣으면 조금 더 낫긴 한데.
A 마이너스로 쫙 묶이긴 해요. 한번.
그러니까 뭐 x로 묶이긴 하겠지 당연히. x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엑스.
근데
그럼 이것도 인수분해 되나?
이거 안 될걸.
안 되네.
네.
전개해야지. 뭘 구하는 거야? 마이너스 일 구하는 거야. 계산해야 됩니다. 자, 합시다. 자, f a 마이너스 일은 a 마이너스 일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거든요.
네.
근데 보니까 아, 전개할 필요가 없네. 이제 보니까 아, 사지. 이게 영이 아니고. 그래도 인수분해 해보자. 지금 여기 a 빼기 일, a 빼기 일, a 빼기 일 있는데 여기도 a 빼기 일 있거든? 그럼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묶을 수가 있어.
네.
네.
그럼 여기는 a 마이너스 일 하나 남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에이 남고 여기는 삼에다가 a 플러스 일 이렇게 남지 않을까?
A 마이너스. 네.
네.
그럼 이제 이거 정리하면은 뭐 나오나요?
A
A 플러스 이요.
플러스
음, a 플러스 이 이렇게 나오네. 자, 이게 사입니다. 자, 그럼 결국 또 전개해서 풀어야 되는데 그냥 숫자 때려 맞추는 게 쉽지 않겠어, 아무래도?
네.
이.
이.
이요.
이?
이예요.
어, 그러네.
네.
a가 이면은 일 되고 사 되네.
바로 이.
또 뭐 없나? 마이너스 일도 될 거 같다, 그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의 제곱해서 사, 이거 일 해서 되지, 그지?
오. 핸드폰 봐.
하나는 더 못 찾나?
네.
음,
없는 것 같아?
못 찾아요.
네.
허근인가? 아니, 허근은 말이 안 돼.
헐. 선생님?
자, 일단 두 개 나온대. 어, 이 둘이 맞긴 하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게 두 개 나왔고, 그럼 이제 둘 중에 이거 가지고 얘인지 얘인지 또 확인하라는 거거든. 그지 같구만. 자, 그럼 만약에 a가 이면 이, 이게 몇이야?
일.
일. 이거는?
삼.
삼이네. 마이너스 이는 저기 멀리 있네.
마이너스 이. 그래서 또 마이너스 이 대입해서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해야 되네요. 아, 왜 이렇게 귀찮냐 이거.
이거 생겼다니까요.
귀찮아요.
아, 느낌상은 이건 것 같아. 그치? 왜냐면 여기가 이면 여기가 일이면 마이너스 이 저 멀리 있어서 왠지 음수 나올 것 같아. 이건 것 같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일로 계산하면 얘가 마이너스 이지.
예.
응? 여기가 마이너스 이 되거든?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 되거든요. 자, 그럴 때 f 마이너스 일 물어봤으니까 마이너스 일 넣고 이제 계산하면 돼요. a에다 마이너스 일 넣고. 알겠죠? 이거는 계산 마무리는 너희가 해봐야 돼.
네.
알겠지?
왜요?
어?
왜요?
왜냐고?
하기 싫으시니까.
내가 하기 싫으니까. <laughs>
이, 이.
야, 이, 아무튼 뭐
이예요.
이.
요거라는 거 얘는 아니고.
저 십일 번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아, 그래요?
아야. 아,
그럼 그래프 그리는 것만 한번 해볼까?
아니요.
네.
아니요.
어차피 연습해야 돼 너희 나중에.
선생님은 축구 안 보세요?
요새 잘 안 보네.
농구는요?
안 봐요.
눈물.
야구는요?
안 봐요.
왜요?
선생님은 스포츠를 안 좋아하시네요.
복싱, 하, 쌤, 복싱 말고 다른 운동은 안 해보셨어요?
배드민턴.
합기도 했어, 합기도.
어, 저도 했어요.
진짜요?
선생님 안 해봤어.
무적대로.
선생님, 험한, 마, 험한 사람 만나도 살아남으실 수 있겠네요.
호신술도 배웠는데.
배구에 정말 무서운 사람이 너무 많아요.
어, 진짜로?
그래?
어디에?
맞아. 하정이가 저한테 전화했을 때도
가끔 길거리 지나다니다가 참 다채로운 사람을 본 적, 그쵸? 정왕동에도 진짜 많아요.
맞아, 맞아.
닫혀 있다고?
다채로운 사람을 만났어요.
다채로.
물곳에는 애들이 무서워.
몰카 찍는 사람이 있지 않아?
어?
저번에?
자, 그래프 그려볼게.
아, 그거 내 친구인데.
자, 이게 미분되어 있는 거다.
네.
미분하기 전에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그려져?
몰카 치킨 다 먹어.
자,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요것만 표시하면은 증가 감소 바로 나온다.
네.
자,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여기서 증가하다가 영 됐다가 다시 증가하는 이런 그래프예요.
증가하다가 머리네.
알겠어요? 이런 그래프입니다.
아, 이거 에프라인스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려놨으니까 이제 기역부터 리을 금방 확인되지.
네.
마이너스 삼부터 영까지 증가한다. 아니죠? 감소죠, 감소.
그 다음에 삼하고 육 사이에서 감소한다. 삼하고 육 사이. 아니죠. 증가죠.
이거네요.
자, 마이너스 삼에서 극대이다. 마이너스, 아니죠. 극점이 아닙니다. 자, 칠하고 칠 사이에서 극점은 두 개다. 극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내가 아까 얘기했지?
네.
극점 되려면 X축을 뚫고 지나가야 된다고.
네.
여기 두 개만 극점이고 이거는 극점이 아니라는 거.
네.
됐죠? 이렇게 그래프 개형 그릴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십이 번은
왜 제 눈은 F prime S가 아니라 에프엑스를 보고 있었을까요? <laughs> 어쩐지 너무 쉽더라.
잘 봐야지. 그러니까
진짜 개그포.
실력도 중요하고 시력도 중요하고.
쌤 시력 얼마?
아,
쌤 렌즈 끼신다 그랬죠?
음.
수빈이랑 똑같아.
쌤, 그럼 드림렌즈 끼고 주무세요?
선생님, 제 안경 써보시면 안 돼요, 한번?
렌즈 꼈다고.
렌즈 끼셨다고. <laughs> 쌤 그럼 맨날 렌즈 셋 one day 렌즈 끼세요?
어. 근데 한 번 끼면 막 한 달씩 껴.
네?
원데이.
네, 빼, 빼고 주무시죠?
잘 땐 빼고 자지.
아, 깜짝이야.
음,
한 달 동안 계속 끼고 있는.
어, 그건 말이 아니지. 자, F prime이 뭐라고?
조심하세요.
시은이도 저러는.
조심하세요.
아, 조심하라고. 어. 고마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생긴 거 알겠니? 에프엑스?
아니요.
여기가 마이너스 사, 여기가 영.
영.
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증가, 감소, 증가. 됐니?
어두운.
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고 줬거든? 자, 자, 여기가 마이너스 사고, 얘들아,
네.
네.
여기가 영이잖아.
네.
네.
그럼 우리 배운 내용이 여기 가운데가 몇이야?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지, 그지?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선 그으면 여기가 이 된다는 것까지 설명은 했지?
이,
네.
네.
이 간격이 다 같으니까, 그지?
네.
그럼 여기서 또 이렇게, 어?
음,
뭐라고? 자, 이렇게 그어서 여, 여기는 또 몇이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이거까지 내가 설명한 거지, 그지?
네.
아니요.
어?
하셨습니다.
됐죠?
음,
됐죠? 자, 했는데 하나만 더 설명해도 될까?
네.
아니요.
자, 하나만 더 기억하자. 자, 이 높이 차도 정해져 있어. 이거 알면 문제 되게 쉽게 풀려.
우와.
극대극소값 차이.
극대와 극소값의 차이가 정해져 있어요.
어떡해요?
자, 어떻게 정해져 있냐면 이거 간격 있잖아. 이거 간격 한 칸. 지금 이거 한 칸, 한 칸, 한 칸 이거 지금 다 같잖아.
네.
어. 그러니까 이 간격을 내가 R, 뭐 K라고 할까? 알파라고 할까? K라고. K라고 할게. 그러면 이제 이, 이 높이 차는 뭐냐면 사 케이 세제곱으로 정해져 있어요.
오.
어? 사 케이 세제곱.
자, 왠지 증명은 이제 해줄 거야. 해줄게. 자, 해줄 테니.
응, 몰라. 모르겠어.
이거 외우라고 이거.
<laughs> 영상 재밌겠다.
사 케이 세제곱만 써야겠다.
아, 이제
자, 물론 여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일 때 이거야. 만약 최고차항 계수가 뭐 있다 그럼 여기 최고차항 계수 곱해야 돼 이거. 알겠지? 기억하세요.
네.
자, 그럼 알잖아. 이제 바로 답 나오지. 최고차항 계수 일이라고 했지.
네.
그다음 저 k라는 값은 지금 몇이야?
삼십이.
이잖아. 그지?
응, 이. 답이 삼십이.
이니까 팔, 사, 삼십이가 답이에요.
네.
아무 계산할 게 없어요.
우와.
진작 알았더라면.
뭐지?
미적분이 뭐예요?
아니, 지금 설명해서 지금부터 알아야 돼.
아, 그냥 지금
사용해야 돼. 수투부터.
어?
자, 그럼 이제 이 왜 이렇게 되는지 증명을 해줄 테니까 잘 보세요.
네.
자, 제일 단순하게 그래프를 그립니다. 자, 이렇게 그려볼게. 자, 이렇게 그려볼게. 자, 삼차함수 이렇게 그렸다. 자, 그러면 이 식은 어떻게 써야 돼? 자, 여기를 내가 요거, 요거, 요거 간격까지 고려해서 쓰면 하나, 둘, 세 개니까 여기를 삼 알파 이렇게 써볼까요?
네.
네.
삼 케이라고 하자. 우리 저걸 k라고 했으니까 삼 케이라고 할게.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이 식은 에프엑스 식은 뭐라고 쓰면 돼?
F
여기서 접했죠. 영에서.
X 삼
그러면은 x제곱, 그 다음에 x 빼기 삼 케이, 케이에서 한번 만났죠?
제곱. 네.
끝이지?
X
그지?
네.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여기가 몇이야? 이 케이지.
케이죠.
이 케이에서의 이 y 값만 찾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이 케이만 넣으면 돼. 이 증명도 오래 안 걸려. 자, 여기다 이 케이 넣으면 에프 이 케이는 몇이니? 이 케이의 제곱.
케이가
요거는 마이너스 k 돼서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 케이 세제곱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은 몇이야?
신기해.
사 케이 세제곱이에요.
음.
여기 만약에 a 있잖아.
오.
그럼 여기 a만 추가하면 돼, 이렇게.
맞네요.
맞지? 기억해두세요. 그러니까 이 가로 간격이 정해지면 세로 간격이 정해져. 반대로 세로 간격이 정해지면 가로 간격도 정해져요. 알겠죠?
네.
네.
엄청 유용하게 많이 쓰이니까 기억해두세요. 그럼 저 이거 모르면 못 푸나요?
네.
풀 수 있지. 왜, 왜 못 풀어?
네, 풀 수가 있.
어떻게 풀어? <clears throat> 어떻게 풀어? 이거 알려줬잖아. 여기가 사랑 여기가 영. 이 간격이 같다는 써야 돼, 최소한. 그래서 여기가 이까지는 했지. 그러면 이거나 이걸로 식 쓰면 돼. 이걸로 쓰든 이걸로 쓰든 상관없어. 자, 이걸로 쓴다고 해볼게. 그럼 이 y 값은 몇인지 알아, 몰라?
몰라.
모르죠. 모르니까 뭐 이것도 뭐 또 k 썼으니까 다른 거
나
M.
뭐 M?
M.
오케이, m이라고 할게. 자, 그러면 에프엑스식은 어떻게 쓰면 돼? 마이너스 사에서 접했지?
X 플러스 사의 제곱.
그럼 x 플러스 사의 제곱 쓰고 이에서 만났죠? 이렇게.
X 마이너스 이.
이거를 내가 m이라고 썼어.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라고 했잖아. 이렇게 됐지, 여기까지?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알아내야 될 게 여기죠, 여기. 그럼 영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영 넣었을 때 y값 구하면 되잖아. 뭐 마이너스 육 넣든지 영 넣든지 둘 중에 하나 해야지, 그지?
네.
그럼 여기다 에프 영을 넣어볼게. 그럼 몇이야? 영 넣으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영 넣으면 사 제곱 십육 곱하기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m이잖아.
아, 아니. 마이너스 네.
그럼 마이너스 삼십이 플러스 m 돼서 여기 m으로 했는데 여기가 m 빼기 삼십이래.
아,
간격 삼십이잖아.
네.
뭐 별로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이, 이 비율만 알아도. 이, 그럼 이 비율 모르면 또 어떻게 푸나요?
적분.
트리얼.
아우, 그러면 이제 거기부터는 저도 하기 싫거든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건.
<clears throat> 이 비율은 기억하는 걸로 합시다.
그냥
알겠죠? 최소한. 알겠죠?
쌤 이거 그냥 적분도 풀 수 있긴 하죠.
응? 적분도 똑같이 적용되는 거지.
적분해도 네. 적분 좀 더 가다 시작하니까 진짜.
내려. 필통을 내려.
자, 실력 패스.
에?
실력 저 이거 첫 번째 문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자, f prime x는 영의 두 실근 알파 베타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자, 첫 번째 문제도 굉장히 쉽게 풀릴 것 같아요.
응?
왜죠?
왜요?
느낌상 그렇네요. 아, 아닐지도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여기서 뭘 줬냐? f prime x는 영의 두 근의 차이가 십이라고 줬어. 그럼 봐봐. f prime 이렇게 있다. 여기 알파 베타야. 여기 차이가 십이래. 그럼 이거 에프엑스가 아니고 f prime 그린 겁니다.
음.
그럼 이제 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겼겠지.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지.
네.
그러면은 봐봐. 여기랑 여기 간격이 몇이래?
삼, 십,
십인 거야 지금. 그지? 그럼 요거까지 하면 요 간격은 오겠네.
오.
오.
그럼 우리 알, 알아야 하는 요 k 값이 오라는 거 지금 알게 된 거네.
뭐야?
우와.
오.
헐.
어?
아,
그러면은
백육십.
그러면은
자, 봐봐. 그러면은 자, 그럼 봐봐.
오백.
그니까
자, 봐봐.
전혀 없는데?
오네. 그럼 여기부터 여기 간격 차이는 몇이야?
사 케이 오 세제곱.
이렇게
사
아, 사 오 세제곱.
사 곱하기 백이십오의 세제곱이니까
곱하기 오의 세제곱 이거지.
네.
오백.
근데 지금 최고차항 계수 일이단 줬어, 안 줬어?
안
안
안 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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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 A 쓰셔야 돼요.
아,
네.
삼천.
알겠어요?
네.
아,
네.
오백 에이?
육백 에이.
오백 아니야?
오백 에이.
자, 근데 이제 추가로 이 두 점 사이 거리가 몇이라고 줬어?
이십육.
이십육이래. 그러면은 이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십육인 거 줬어.
네.
네.
우리 이 높이도 표현됐고 이 가로도 표현이 됐어.
피타고라스.
그럼 이 삼각형만 따로 그려볼게. 지금 여기 십인 거 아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아, 더럽네. 자, 몇이야?
오백, 오백에이요, 오백에이.
오백이야?
네.
자, 오, 오백 에이 이렇게 다 나왔다.
네.
여기 이십육이래.
계산기 쌤.
그러면 지금 봐봐. 오, 십이, 십삼 같죠? 딱 보니까.
네.
아니요.
그러게요.
아, 여기랑 여기 나왔잖아 지금.
오.
바보야.
오 곱하기 이잖아. 십삼 곱하기 이잖아.
십이 곱하기 이잖아.
그러면 여기 십이 곱하기 이겠네, 그지?
네.
네.
오백 에이냐?
에이도 나오는 거지 그러면. 그러니까 오백 에이가 이십사인 거죠.
이십사.
네.
이지하게 풀리려고
그러면 A는 오백분의 이십사고요.
약분이.
우리 답은 이거 구하는 거잖아 결국.
네.
아, 이 값 구하는 거네? 이거 표현할 수 필요도 없었네?
네.
그냥 이게 답이네? 이제 보니까.
이십사네.
이십사.
그럼 뭐 이것도 할 필요가 없었네 아예.
아,
아,
뭐야 이거. 완전 쉬운 문제였네요. 그죠? 지금 이거 물어봤거든 이거. 그러니까 지금 이거 알려주고 이거 알려줬으니까 그냥 피타 쓰세요 문제였어. <clears throat> 됐지?
네.
어, 실력이 아니었네, 그지? 자, 십사 번은요? <clears throat> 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가 있다. 자, 얘도 엄청 쉽게 풀릴 것 같아요. 지금 알려준 스킬들 쓰면. 한번 시도해보세요. 엄청 쉽게 풀립니다. 한번 해보세요.
해볼게요.
어.
알겠습니다. 원점을 지난다. 되지만
선생님,
어? <clears throat> 어?
아니에요.
어?
쌤, 저 저거 풀고 화장실 좀 다녀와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아니, 근데 저 진짜 일부러 가는 게 아니에요.
안 돼요.
진짜 가고 싶어서 가는 거예요.
안 돼요.
근데 은정이는 진짜 자주 해.
다녀오세요.
예.
<clears throat>
이거 하고 오늘 끝나나?
진짜?
아니야.
근데 끝나고 결제해야 되는데 또 일반에 사람 없으면 어떡해요? 쌤이 해주시면 안 돼요?
네.
저번처럼 음성으로 내뱉으시면서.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무려 이틀 동안 까먹고 있다 갖고 왔어요, 드디어.
아, 팔이 잘렸어.
여기 가면 될 거예요.
정말 잘 논다, 얘들아.
콧물 끈적.
하지만 너도
아니다.
응.
어이? 뭐야?
수윤아 뭐해?
뭐 틀렸냐?
왜 너는 안 나와? 좀 뒤로 빼봐, 카메라 이렇게.
뭐 틀렸지?
어, 어디 갔어요?
뭐 틀렸냐 너?
플러스 M 마이너스
응?
아닌데?
뭐 틀렸지?
삼 대입 잠깐만. 쌤 삼 대 아, 맞는데.
어, 틀렸지 뭐.
삼 대입한다.
이 차이. 차이, 이 차이 맞지 이거?
이게 답이
그때
어?
원점을 지난다. 마이너스 일일 때 극대이다. 맞지 않나 이거?
삼일 때
맞지 않아?
올린다.
맞는데
맞는데? 자, 아, 마지막 계산을 잘못한 것 같아 내가 지금. 뭐 잘못했지?
쌤 S 플러스 일의 제곱
아, 아, 이거 아.
찾았다. 아,
자, 여기서 어, 이거는 똑같네 이거는. 어.
네, 그건
그냥,
마이너스 일이
똑같아요.
그냥 지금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걸로 구하면 틀릴 일 없어.
어디서
지금 이게 오 똑같이 나올 건데, 자, 영 넣으면 일 곱하기 마이너스 오 플러스 m이 영이라고 했기 때문에 m은 오 똑같이 나오는데 요거 어, 삼 대입하면 달라지는데 이 간격으로 계산하면 달라질 게 없지.
M은 오가 맞는데 삼 대입하면 달라져요.
네.
<laughs> 자, 간격 이잖아.
이.
네.
그럼 이거 사 케이 세제곱이니까 사 곱하기 이의 세제곱인 거지.
네.
어, 그럼 이게 몇이야?
삼십이.
삼십이네. 그럼 오에서 삼십이 뺀 값이야 여기.
네.
그러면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십칠 이렇게 나온다.
십칠이니까 답이 사 십칠이다.
<clears throat>
저 갔다 올게요.
네. 자, 이거 어떻게 풀었는지 이해되시나요?
네.
안 되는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야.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일 표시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일인 거를 찾아내는 게 포인트인데, 그게 뭘로 찾은 거냐면 이걸로 찾은 거예요. 자, 이게 뭐라고 그랬어? 이 미분한 함수는 이차 함수고, 이차 함수가 뭐 기준 대칭이라고?
네. 일,
x는 일 대칭이라는 얘기는 꼭지점이 일이야. 여기 준 거라고. 축바.
그렇죠.
그러면 이차 함수, 미분한 함수의 이 꼭지점은 이 극대와 극소의 정가운데 점이라고.
네.
그러니까 얘와 얘의 정가운데 점, 거기 우리 변곡점이라고 했고, 거기가 이제 일이구나 라고 해서 바로 찾은 거야.
네.
나 이거 안 그리고.
간격이니까 이.
그럼 이제 간격 이니까 여기 이씩 가면 되겠지? 이 가서 삼, 이 가서 오 해서 여기 이렇게 해서 요점 요점 만나니까 여기 이제 인수, 제곱 인수 오 만나서 이렇게 하고 이게 몇인지 몰라서 그냥 어떤 숫자 썼어?
음,
근데 원점 지난대. 그래서 영 콤마 영 지나요 해서 이거 대입하면 n 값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요 간격은 아까 얘기했듯이 뭐 이 간격의 사 케이 세제곱으로 구해주시면 이 간격도 바로 나오고요. 아니면 그냥 여기다 삼 넣고 계산하셔도 되고요.
근데 쌤이 이거 극소가 삼인 거 어떻게 알아요?
음. 응?
극소가 x는 삼일 때인 거 어떻게 알아요?
이 간격 이잖아.
네.
그럼 이 간격도 이.
인데,
일 더하기 이, 삼.
<laughs> 그만 안 돼.
어, 뭐, 뭐, 일단 요, 여기랑 여기 나오면 이제 나머, 이 간격이 계속 똑같아야 된다.
아, 맞다. 변곡점이지. 변곡점이지. 아, 예.
여기가 변곡점이라고.
예.
극점, 극점, 극점의 가운데점.
변곡점을 읽고 있었다.
음, 변곡점. 그래서 지금 이 비율만 알아도 계산이 확 줄어요.
그렇네요.
어, 그러니까 되게, 되게 쉽게 풀리죠, 그죠?
저런 건 누가 만들어낸 거예요?
오,
숨겨져 있는 성질을 찾는 겁니다. 만들었다기보다.
오.
누가 찾아요?
알겠죠? 뭐 수학자들이 찾는 거.
그래야 그런 사람들.
현우진이 찾았겠지, 현우진.
<laughs>
일,
전우진 싫어요. 한석원으로 해주세요.
응.
한서간 일투삼사에서 밀려났던데.
이 높이 차이는 저는 뭐 제가 스스로 찾은 겁니다.
맞아. 어, 진짜요?
오,
네, 누구 뭐, 뭐 다른 사람도 얘기하는 사람이 있겠지.
아무도 몰라요.
아니, 얘기하는 사람이 있겠지.
저번에 이런 거 또 하나 있었는데.